주제는 영생을 품은 우리 사랑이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원래 이 주제는 사랑의 빚을 지세요라는 주제였는데 그 사랑 속에 생명이 들어있는 것을 좀 아세요 이런 뜻으로 보다 더 그 무게감 있는 쪽으로 추를 옮겼습니다. 그런데 사랑을 빚을 지세요 그랬으면 클릭수는 좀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목사한테는 유익할지 몰라도 오늘 함께 예배드린 여러분께는 덜 유익해요. 그래서 성도님께 더 유익한 쪽을 택했습니다. 말씀을 봉독하실 때 우리의 영생을 품은 사랑을 한껏 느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열왕기하 4장 1절에서 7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이야기를, 이 메시지를 듣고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한다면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선지자의 아내 이러면 그렇게 써 있으면 사실상 요즘으로 말하는 신학생이었어요. 그 자식을 둘을 가지고 있는 어머니였는데 그 남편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 엘리사에게 찾아가서 울부짖어요. 선생님, 빚장이들이 두 아들을 이제 종으로 삼고자 합니다. 근데 빚을 갚을 길이 없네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얘기를 해요. 너를 위해서 무엇을 해줬으면 좋겠느냐? 그러고 그 말이 떨어지기 전에 내 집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은 거예요. 내게 가져오라. 그러니까 기름 한 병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그릇이 있는 대로 빌려라. 그릇이 있는 대로 빌려다가 문을 닫고 그 한 병 있는 기름병을 그 그릇마다 다 가득 채워라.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다 가득 채우는데 이제 그릇 다 채우고 나니까 빌려온 그릇을 다 채우고 나니까 병에 기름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이제 엘리사 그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이렇습니다 하고 얘기하니까 그 기름을 팔아서 빚을 다 갚고 남은 것 가지고 네 두 아들하고 잘 먹고 살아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구원을 하시고 우리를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도록 역사하세요. 느낀 것이 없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외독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이 두 아들이 노예가 될 수 있는 것은 이 기름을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에게 내가 많은 빚을 졌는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에게 내가 많은 사랑을 받고 살았는데 이것이 빚이었다고 모른다고 하면은 우리는 빚의 노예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는 책망을 하시지 않겠지만 우리는 이미 빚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이것에 갇혔는 이웃이 사랑해서 선물을 주니까 내가 굉장해서 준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만의 노예가 된 거예요. 목사한테 선물 하나 주니까 당연히 받아야 할 것처럼 받는다. 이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이 기름이 필요할 때 이 사람은 지금 이 기름을 갖다가 이웃에게 다 갚았어요. 사랑. 그 사랑받은 사람에게 사랑을 그들도 나누어 준 거예요. 할렐루야. 약한 여인이고 그렇지만 그러고 나니까 자기 가족들, 아들 둘과 어머니가, 홀로 사는 어머니가 살아갈 수 있는 사랑이 또 가득 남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 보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누구에게 사랑의 빚을 지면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우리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이 말씀 뭐예요? 다시 1절 사랑하는 자들아 서로 사랑하자. 그럼 형제 여러분, 우리가 사랑합시다.
아까 내 우리 집사님, 박 집사님 얘기를 했어요. 박 집사님이 아내에게 약속한 걸 딱 지켜요. 저런 사나이가 없어요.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랑이 나한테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나가 이렇게 사랑할 수 있도록 그 사랑의 빛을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박 집사님이 아내에게 약속한 것을 지킬 수 있는 사랑을 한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그 사랑을 주어서 박 집사님은 사랑의 빚을 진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기서 사랑의 빚을 피차 사랑의 뒤에는 아무 집도 아무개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사랑하는 자들 율법을 다 이루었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랑하는 이 빚을 내가 이웃을 사랑해 주는데 빚을 놓은 것으로 생각하는데 사랑은 하나님에 속한 것이다. 1절, 7절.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이 말씀이 뭐예요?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버지가 나를 사랑해주고 어머니가 나를 사랑해준 것은 그 사랑은 아버지한테서 온 것이고 아니고 어머니한테 온 것이 아니고 아버지한테, 아버지 하나님한테 오는 사랑인데 이 사랑을 아버지 어머니가 따먹지 않고 나에게 베푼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모세가 만나를 줬다 하니까 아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줬다고 그러잖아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하나님께서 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 나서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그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라고 해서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단다 하고 하는 딱 보여준 것까지는 자연 계시고 이 말씀으로 확인을 딱 해서 내가 거듭나는 것은 특별 계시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사랑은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사랑은 하나님께로 온 것이기 때문에 내가 많이 사랑하는 것은 내 어머니 아버지를 많이 사랑하고 내 아내와 남편을 많이 사랑하고 내 형제자매를 많이 사랑하고 성도를 많이 사랑하고 하는 것은 하늘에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의 빛을 많이 갖다가 빛을 많이 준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그러니까 사랑의 빛을 안 진 사람은 인생이 가뭄이 들어있는 거예요. 인생 헛산 겁니다.
자기에게서 그 사랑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까워서 못 준 거예요. 내 생명을 은혜로 받았듯이 끊임없이 내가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셔서 애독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는 이 지극한, 나를 구원한 지극한 사랑을 나에게 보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랑의 빚을 진 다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갖다가 내 아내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박 집사님이 그 어렵게 모은 자기 재산, 허리가 부러지고 발이 부러지고 머리가 깨지고 나름한테 발로 채이고 업신여김도 당하고 권력 가졌다는 놈한테 조롱도 당하고 해서 움켜쥐고 있던 것을 사랑을 받아보니 이 사랑이 하나님한테 왔구나, 이걸 깨닫고 다 내놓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그래서 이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어머니가, 혼자 산 어머니가 7, 8 자식을 전부 길러낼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갖다가 이 자식들한테 다 먹인 겁니다. 아까 이게 빚장이한테, 채주들한테, 채권자한테 이제 빚을 갚을 수 없어서 두 놈을 노예로 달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예로 가지 않도록 기름을 주었어요. 이 기름, 이 사랑이라는 이 기름을 있는 대로 빌려다가 그릇에 담아서 내가 빚진 자들에게 다 갚을 수 있도록 하고 내 자식들하고 실컷 먹고 윤택하게 살도록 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언제나 머무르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계시되었으니, 나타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심이라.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이 이렇게 계시되었다. 어디에? 나에게서, 당신에게서, 형제 자매에게서. 할렐루야. 그 다음에 올려봅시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우리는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해 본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화목하게 하나님과 사랑하라고 사랑을 계속 기름병을 보내주었는데 우리는 내가 따먹고 또는 모르고 내가 베푼 것처럼 내가 하나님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오만했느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기름 그렇게 오만이 가득 찼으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올 자리가 없는 거예요. 아, 무한히 하나님의 사랑을 끌어다가 내가 무한히 이 사랑을 베풀어야 되겠다는 빚진 자가 된다고 하면 우리의 삶이 얼마가 남았든지 완전히 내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얼마나 사랑을 아끼고 살았느냐 말이에요. 말 한마디도 안 해. 아내에게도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해갖고 갑자기 한마디 하면 이 사람이 죽으려고 그러나, 본심이 돌아오면 죽으려고 그런다는데, 아니요. 절대 죽지 않고 나무의 수완처럼 긴 시간 동안 살 테니까 마누라 귀에다 대고 사랑한다고 속삭이세요. 처음에는 왜 그래요? 미쳤어요? 그러다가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눈물 흘리면서 꼭 끼안아주면 당신 고맙다고 고백할 거예요. 할렐루야. 이 문둥아 꼭 말해야 돼야 알겠나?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 표현 안 한 거 죄입니다. 경상도 사나이 그거 다 버리세요. 무슨 놈의 사나이가 그 객기 부리는 뭐 그러노 하고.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도 서로 사랑하자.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을 갖다가 우리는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어느 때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서로에게 있다는 것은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이 없는 것은 빈 꽹과리와 같다. 방언 아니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더 올리세요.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우리가 그 안에 거하는 줄 알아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재함으로 사랑을 알게 돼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재하지 아니하면 예수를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성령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믿는 자에게 결혼하세요 한 이유가 뭐냐면 그 사랑이 하나님에게서 온 사랑으로 고백한다고 하면 사람이 나눌 수 없느냐를 알아요. 그런데 이 사랑이 내게 있다고 하니까 결혼식 준비하다가 그놈은 뭐 옷은 무엇으로 하냐, 하객은 누구를 초대할 것이냐, 어느 예식장을 부를 것이냐, 반지는 뭐로 할 것이냐, 이것 때문에 또 토라집니다. 또 신혼여행 가서 당신 코 곤지 몰랐는데 코 골았다고, 어? 당신 이쁘게 잠자는 여자가 말이야 막 그 남자 위에 발을 얹고 잔다고 또 그러고. 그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 사랑이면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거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합니다. 보았지 않습니까? 봤죠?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것을 봤지 않습니까? 여러분 봤는데 이제 말씀에서 확인하세요. 여기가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신앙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니라. 하나님도 그 속에 있다고요. 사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신가, 성령이 와 계신가 한다면 내가 사랑할 줄 아는가, 사랑을 능숙하게 하는가, 능숙한 훈련이 되어 있는가 하면 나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그러지 뭐 여기 예수님이 계신다고 산에 가서 이 산에 가서 할렐루야, 저 산에 가서 할렐루야, 뭐해서 할렐루야, 무슨 오케스트라 놓고 할렐루야, 부흥의 역사가 뜨거웠다고 할렐루야, 여기 안 계셔. 많이 기름병을, 사랑의 기름병을 부어서 빚진 사랑을 다 갚고 가세요. 할렐루야. 내 걸로 한 게 아니고 하나님한테 사랑의 빚을 갖다 다 나누어 준 거예요. 그러면 뭐라고요? 간음하지 말라. 남의 마누라하고 잠자지 마세요. 살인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도둑질하지 마세요. 첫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은 내가 나에게 우상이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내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은 나를 새긴 우상을 갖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불안해가지고 초조해가지고 부적을 싸질 못하고 다녀야 할 필요가 없고, 세속의 일류학교라는 대학의 졸업장을 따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어떤 남자를 만나야 할 건가 불안해가 점쟁이한테 학교 앞에 그 점가게 갈 필요가 없단 말이요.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을 망령되이 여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끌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사랑을 주셨고, 나는 무한히 사랑을, 그 사랑을 갖다가 내 이웃에게 베풀면 나는 사랑의 빚을 하나님께 많이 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로부터 빚지기를 원하신다. 이 땅에 나에게 빚을 지고 가서 갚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나한테 갖다 부지런히 사랑을 갖다가 빚을 져라. 내가 갚으란 말 안 할게. 우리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것은 그냥 준 은혜요 선물이란다. 그 얘기예요. 이걸 잊지 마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예배가 신비롭게 느껴지지 아니하며 예배의 시간이 그렇게 빨리 오기를 바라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빨리 와지는 거예요. 그런 거지 빨리 와야 한다고 하고 목사의 체면 시간에서 빨리 온 게 아니에요. 은혜의 자리에 빨리 가고 싶어서 빨리 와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그래놓고 나서 뭐예요? 말씀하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몽땅 갖다 내 아버지한테 갖다 준 거예요. 돈 싸질머지고 있어서 너 왜 그러냐? 효도하고 있냐? 그러니까 아, 저는 뭐 십일조도 다 하고 다 했는데요. 그건 뭐냐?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릴 겁니다. 그리고 고르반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아낌없이 사랑하세요. 할렐루야. 어머니 아버지 오래 계시지 않습니다. 오래 계신 것 같지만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고 베풀면 내가 이 땅에서 장수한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몽땅 갖다가 어머니 아버지한테 베풀면 내가 장수해요. 이거 약속 있는 첫 계명이요. 모든 계명에서 그 부분만 약속을 줬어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그리고 이제 말해요. 야, 살인하지 말라. 너 자살하면 안 돼. 그 말로도 죽이고 생각으로도 죽이고 그렇게 막 살인하지 말어. 생명은 나에게 속한 것이다. 그 생명을 사랑하란 말이야. 딱 죽여버리고 싶은 그를 사랑하란 말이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최후의 만찬 이제 마지막 이 땅에 계시면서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시면서 12제자의 발을 씻겨준대. 이 만찬이 끝나고 나면 가룟 유다가 은 30에 자기를 팔 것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속에 사탕이 들어가 있는 거 아십니다. 그러고 끝까지 가룟 유다의 발까지 씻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도 죽여요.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하신 말씀이 7계라고 그래요. 목사도 그렇고. 그러니까 7계를 범했다 그러면 간음했다 그 말이에요. 성도님은 성도님이고 집사님은 집사님이고 권사님은 권사님입니다. 옆집에 누구는 옆집에 누구의 어머니고 누구의 아버지예요. 그 이름이. 누구의 이모고 누구의 고모고 누구의 딸입니다. 누구의 아들이고. 우리는 그 이름을 사랑으로 존중해요. 그 이름을 사랑해줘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랑하면 율법을 완성했다 이 말은 우리가 사랑하면은 율법을 다 이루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 속에서 사랑이 나왔다고 생각하면 순간은 가능해요. 사랑해. 그리고 순간 속일 수가 있어요. 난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리고 나는 총각이야. 그리고 부산에다가 장가간 색시 놔두고 동두천에 가서 영어한 마누라 만들라고 미군 시민권 얻어볼까 하고 간단 말이에요. 진짜 마누라를 사랑하면 내 마누라가 비녀를 꽂아서 멋이 없으면 머리 잘라서 파마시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마누라 새롭게 해서 살리세요. 내 남편, 능력이 없는 이 남편을 불쌍히 여기도록 내가 아무 능력이 없는 나에게 은사를 줘서 돈을 벌게 하고 활동하게 하듯이 아무 능력이 없는 내 남편을 사랑하라고 준 거예요. 할렐루야. 이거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이 거기 나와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말이에요. 거짓 증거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어. 응? 도적질하지 말고 남의 훔치지 말고. 이 말은 뭐예요? 모든 것이 내 거란 걸 인정해라고요. 어디서부터 도적질은 원천적으로 안 해야 돼요? 박사 논문을 받은 사람이 학문 과학 원리가 내가 머리가 좋아서 책 몇 권 좋아서 얻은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 원리가 하나님의 거란 말이에요. 이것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 도둑질이 아닌데 내 머리가 좋아서 이 논문을 썼다고 생각하면 이건 도둑질입니다. 하나님 것을 도둑질한 거예요. 영적으로는 그래요. 화가가 기막힌 장미꽃을 그려가지고 향기가 나도록 그렸어요. 그러면 내가 재주가 좋아서 그렸다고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이 창조해놓은 꽃을 내가 이렇게 모방해서 그렸습니다 하지 아니하면 도둑놈이란 말이에요. 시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건 모두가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도적질한 겁니다. 내 형제가 내게서 베풀어주는 작은 친절 하나를 감사하지 아니하면 도적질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도둑이라는 것이 막 물건만 훔쳐가야 되는 걸로, 그렇진 않아요. 무영적인 것, 유영적인 것이 있고, 영적인 것이 있고, 혼적인 것이 있고, 육체적인 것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개선되면 모두가 하나님의 것으로 보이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영적으로 개선이 되면 무엇까지가 그와 나의 경계인지를 분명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물질과 나의 일의 이 관계가 너무나 소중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이루게 되고 거짓 증거를 하지 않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모세가 줬다고 느끼고 있지만 모세는 한 번도 내가 줬다고 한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 물을 내시고 하나님이 만나를 주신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가 줬다고 한단 말이에요. 이 사랑을 누가 줬다고요? 하나님이 지금 보내고 계신 거예요. 이 사랑은 끝이 없이 나한테 공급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 그 거짓말이라는 게 내게서 사라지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걸 하나님이 줬다고 생각하고 믿습니다 하면서도 이 물체를 딱 보고 느끼질 못한 거예요. 이 과학의 섭리를 하나님이 내게 줘서 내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알아갑니다. 이게 겸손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섬기는 정부 그러면서 모든 장관들이 나와가지고 하객들한테 인사하고 하루 종일 언제 정책을 만들고 언제 정책을 집행합니까? 이 나라를 하나님이 주었고 이 합법적인 정부의 권력을 하나님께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정당한 권리를 행사합니다. 이게 섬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교회 작다고 우습게 보지 마세요. 이 성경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예요? 내 이웃을 탐내지 마라. 그 집 아내 이쁘다고 탐내지 마라. 예를 들면 아브라함의 아내가 너무 이쁘니까 빼앗길까 봐서 누이라고 그래버렸잖아요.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런 거 이쁜 여자 사건 두려운 거예요. 밖에 내놓으면 빼앗아갈 것 같으니까 의처증이 생겨. 또 그 아들 이삭도 그랬잖아요. 아, 내 아내가 아니라고. 그래가지고 잡혀갔잖아요. 그래도 그 두 부인이 다른 남자하고 합방해갖고 애를 안 낳고 갔으니까 나왔으면 어떻게 됐겠어? 거짓은 안 됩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사랑은 거짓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이 없기 때문에 내 실수 있는 것을 그대로 빨가벗듯이 벗어놔도 내 아내도 이해하고 아내가 있는 이야기를 다 해도 남편이 이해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의 빚을 하나님께 잔뜩 지게 되면 그 빚을 많이 진 만큼 하나님의 계명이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남의 친절이 하나님께서 온 그 사랑의 빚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베푼 사랑이 하늘나라에 빚을 많이 낸 거예요. 이 불쌍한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 하늘나라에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갖다가 퍼부어준 거예요. 할렐루야. 이 성도님 한 분 한 분은 하늘처럼 소중해요. 어떤 형제가 이 더위에 이 근방 어디 일하러 오셨다고 그럽니다. 너무나 너무나 일감을 주셔서 감사하고 한편으로는 또 쓰라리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대신 가서 그냥 도와주고 싶은 생각 들지만 나는 오늘 여기 설교를 해야 되거든요.
이 잡이 달라요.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은 이 구덩이가 크기 때문에 서로 건너갈 수가 없어요. 그렇듯이. 그런데 이것을 채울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시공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가셔서 집에 있는 꽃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해보세요. 그 다음 날은 그 색깔이 달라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나가면은 이슬도 저 안개도 빛이 달라요. 왜? 그들이 우리와 함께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거든요. 기도합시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빛을 지라고 예, 비치지 말라고 하니까 우리는 무엇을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비치지 말라. 하나님께서 가져온 사랑 외에 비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빛을 갖다가 빛을 놓는 겁니다. 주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